을걸아 축하해. 친구들이 거실에서 티비를 보면서 함께 하트드림 어워즈 시상식을 관람 중이다. 그리고 그들이 알고 있는 가수인 을걸이 수상을 하게 된다. 을걸이가 하트드림 어워즈에서 상을 받고 있다. 포토존에서 포즈를 취하고 상을 받아 소감을 얘기한다.
와, 을걸이가 하트드림 어워즈에서 Best Male Solo Artist를 받았어.
진짜 대단해. 그 사람 정말 이만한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받았구나. 그는 몇 년간 열심히 일해왔거든.
나는 그가 작은 클럽에서 공연을 한 것을 기억한다. 이제야 빛을 보게 되는구나.
Wow.
나는 정말 기쁘다. 정말 정말 축하해. 그는 대단한 가수이자 작곡가이고.
더구나 그는 정말 멋진 사람이야. 나는 그가 그 공연 끝난 후 우리에게 인사를 해줬을 때 그가 정말 친절하고 상냥해 보였던 것을 기억해. 공연은 또 얼마나 멋지게 하는지. 그래서 공연의 신이라고 칭하잖아.
분명 그가 이 소식을 듣게 되면 너무 기뻐할 거야. 우리가 그에게 메시지라도 보내봐야겠어.
그래. 정말 좋은 생각이야. 우리가 소소한 축하 비디오라도 만들어서 보내줄까?
좋은 생각이다.
그럼 축하해주는 메시지를 준비해보자.
그들은 을걸의 성공을 축하하며 기뻐하고 웃음을 지으며 비디오를 준비하기 시작한다.